늘 푸른 인생 그 프로에서 이 뽀빠이 이상용 씨가 재혼한 할아버지 할머니 둘을 놓고 이제 할머니한테 할아버지한테 사랑한다고 한번 해보라고. 그러니까 여보 사랑해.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하니까 할머니가 여보 오래 사세요 했어요. 그러니까 할, 할아버지가 하는 말에 방송실이 빵 터졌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니 왜 올해만 살라고 해? 내년에도 살아야지. 우습습니까? 금년도가 벌써 훅 지나갔어요. 참 우리 중학교, 제가 중학교 때 대형각 호텔 화재가 났죠. 그때 크리스마스 준비하러 학교 교단 빌리러 갔는데 뉴스가 나온 거예요. 대형각 호텔 불나는 거. 희한하게 크리스마스 때 앞뒤로 큰 대형 사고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일어나는데 그게 우리나라가 주인공이 되는 이게 너무 많은데, 이번에도 무안 공항에 착륙하는 비행기가 이렇게 비상 착륙하다 참 불길에 휩싸이며 어, 그 백칠십구 분이 돌아가신 이런 참 참사가 일어난 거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어, 그 가족들과 관계된 모든 유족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오늘 우리가 금년 한 해를 탄핵 정국 하에서 또 보내면서 지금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생사화복을 주장하세요. 그리고 모든 흥망성쇠는 사람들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금년 한 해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또 내년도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내년 한 해도 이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줄 믿고 주님 손잡고 여러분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버티고 살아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자신과 또 우리 가족들을 위해 한번 박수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이 밤에 힘들고 어려웠던 과거는 이제 불과 한 이십육 분 뒤에는 저 역사의 뒤안길로 지나갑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가시면 계속 갑니다. 평생 갑니다. 버리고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주로 회고와 전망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회고, 돌아보는 거요. 그리고 전망하는 거요. 근데 사실 회고할 때 나쁜 건 버려야 돼요. 좋은 것은 유지하지만 나쁜 거는 과감하게 쓰레기통에 버리고 다시 그걸 쳐다보지도 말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잖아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소망을 가지고 새해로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먼저는 여러분들이 새해로 나가려면 버려야 되는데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당연한 것처럼 여겼지만 실제로 보니까 전부 하나님의 은혜였더라. 여러분, 은혜로 우리 교회가 이만큼 부흥됐고요. 은혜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살아온 거예요. 이번 이 사건, 이 사고를 통해서 여러분 보신 대로 우리는 한치 앞을 못 봐요. 아니, 그렇게 돌아가실 줄 알았으면 뭐 비싼 돈을 주고 무슨 그 비행기를 타고 그 시간에 맞춰서 거기서 돌아가십니까? 그래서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하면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일을 보라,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내일 일을 몰라요. 찬송 그대로 하루하루 살아요. 근데 그런 날들이 모아져서 이십사 년도 마지막 순간까지 오게 하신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였다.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사고 많은 세상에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살아내게 하셨고 버티게 하셨고 이기게 하셨고 견디게 하셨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고 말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오늘 말씀하시기를 뭐라 그랬습니까? 반드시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라. 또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왜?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과거에 하나님 베풀으신 은혜 출애굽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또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지금 이제 앞으로 일어날 것에 대한 이런 예언이면서 그대로 되잖아요. 삭막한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정복과 이제 왕정 시대를 맞이하는 그 옛날, 그렇게 이제 본다면 지금 상황에서 거꾸로 이렇게 되짚어가 보면 왕정 시대고 삭막한 광야 생활했고 출애굽했고 선민으로 하나님 택하여 주신 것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절기로 지키게도 하셨는데, 아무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여러분 늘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을 여러분 정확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아픔이 있었어요. 그 아픔이 뭐냐 하면 이 범죄를 저지르니까 하나님이 이방 나라의 속국이 되게 만들고 포로가 되게 만들고 이방 나라들로 인해서 막 뺏기고 막 하는 이런 엄청난 아픔을 겪어요. 그 죄가 뭐냐 하면 하나님 말고 다른 거에 신경을 쓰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몰록 이런 신을 섬기고 또는 일월 성신을 섬기고 또는 이 지도자들이 부정과 부패와 이 약자들을 압제하는 이런 악한 일을 저지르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그냥 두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형벌 아래 처하게 됐던 것이 이스라엘의 아픔이에요. 그런데 그런 아픔 속에 살지만 하나님은 그 아픔으로 계속 두지 않고 이사야 삼십구 장까지는 심판을 명령하셨다면 사십 장부터 나머지 육십육 장까지는 전부 소망을 주는 회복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사십삼 장 회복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다시 회복하시겠다는 인류 구원의 역사까지를 말씀하시는 아주 소망 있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청산해야 여러분 새날을 받을 수 있어요. 쓸모없는 것들을 포맷해야 다시 새롭게 모든 것을 설정할 수가 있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그 아픔을 기억하지 말고 잘못 저질렀던 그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고 이제는 옛날 일 생각하지 말고 새 일을 생각해라. 왜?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인데 이제 나타날 것이다.
여러분, 바울 사도도 그의 일생을 살면서 많은 말씀을 했지만 그가 예수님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요. 표대가 바뀝니다. 가치관이 바뀌고 목적이 달라지고 그의 모든 인생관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가 한 말은 빌립보 삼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그럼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울은 위에서 부르는 부름의 상, 새로운 표대를 향해 나가는 거야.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죠? 어떻게 살아라고 그랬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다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고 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삶의 자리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표대를 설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면 너희가 알 것이라는 말씀이고 너희가 알지 않냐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새 일은 어떤 일이냐 보세요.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는 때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뭘 얻어요? 새 힘을 얻으리니. 그 새 힘을 얻는 그 새로운 힘이 하나님 주시는 힘인데, 여러분, 그게 결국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는 삶으로 우리가 힘든 인생을 하나님만 오직 의지하고 따르면 살아가는 놀라운 비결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는 겁니다. 새 힘을 주시겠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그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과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인생은 광야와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광야라는 말을 쓴 겁니다. 우리 인생사는 광야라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광야예요. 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처럼 이 광야 같은 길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광야에는 안식이 없어요.
사람들이 광야에서 안식을 얻으려는 사람은 바보예요. 광야는 영원하지 않아요. 지나가는 거예요. 광야에는 안식처가 없어요. 그리고 광야는 더 이상 여러분 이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다 갖춰진 광야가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 영원히 살 수 있다면 그건 광야가 아니죠. 영원히 안 사는 임시변통적인 게 광야예요. 장망성이라고 번연이 말한 것처럼 이제 여러분 세상에서 영원히 살려면 광야를 통과해야 돼요. 이 광야를, 광야 같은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이르는 것처럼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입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처럼 광야는요, 길이 없어요. 다 길이에요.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길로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만 그 길은 결국은 사망의 길이고, 좁은 길로 들어가면, 좁은 문을 통과해 좁은 길로 가면 많은 사람 찾지 않지만 그 길은 영생의 길, 생명의 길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광야는 길이 없어요. 아무튼 자기가 원하는 곳은 좌로든 우로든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참된 길이 아닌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를 정확하게 잡고 가야 되는, 이스라엘 민족이 정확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 그 길을 그들이 순종하지 않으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했어요. 그래서 말씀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내가 광야의 길과 광야의 길을 내, 하나님이 내시는 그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인도자를 따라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길을 따라가면 그게 구약의 내비게이션이라고요. 구약시대에. 결국 유다 백성들은 안식도 없고 생명도 없는 사막과 같은 바벨론에서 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이 길은 물론 고레스 왕이, 파사왕 고레스 왕이 와서 바벨론을 침략해서 점령하고 이스라엘 민족 유다 백성들을 돌려보내는 자유를 주는 역사적인 그런 모습으로 기록되지만, 이후에 보면 궁극적으로는 고레스같이 이후에 예수님이 오셔서 죄로부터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새로운 살길을 열어놓으러 오셨다 그랬어요. 몸 찢고 피 흘리셔서. 믿으십니까? 그래서 광야에 길이 없는데 그 길을 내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우리 인생길은 바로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다. 그 다음에 광야에 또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게 뭐죠?
물이 없어요. 물. 여러분, 물은 생명과 직결돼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사막에 강을 내리니, 하나님께서 영원히 가란 유다 백성들에게 생수의 강을 내시겠다는 이런 약속을 하는 거예요. 한두 사람이 마시고 만족할 수 있는 조그만 샘이 아니라 마르지 않는 강을 내시겠다. 강물은 큰 물을 말할 때 강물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강물은요, 돈 없이도 먹고 또 특권층 아니어도 마실 수 있는 거, 누구나 마실 수 있는 물을 흘려, 어, 흘러가게 만드시겠다. 광야에, 광야에 강물을 하나님께서 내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생수의 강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에게 영원한 이 갈증에서 벗어나는 생수를 공급하시겠다 하는 그런 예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이걸 받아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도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성경의 이름 게 뭐예요? 거기 나오잖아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지만 모든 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꼭 기억하실 게 있어요. 언젠가 내가 죽는다는 사실. 기분 나쁘시게 들릴지 모르지만 죽는다는 사실 인정하셔야 돼요. 이건 진리예요. <laughs> 말씀이에요. 내가 죽는다. 그럼 난 죽으면 과연 어디로 갈 건가? 여러분, 어디로 갈 거예요? 과수원 납골당으로 갈 겁니까? 잔디장 하실 겁니까? 그게 아니고 우리의 영혼은 육은 흙으로 가지만 영은 하나님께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돼요. 뭘 하든지 간에. 이게 지금 성도들이 자꾸 약해지는 이유가 뭐냐면 세속화된다는 말이 세상 사람들하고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서 하늘나라 갔는데 하나님 앞에 딱 서서 울면서 하소연하는 거예요. 나는 너무 억울합니다. 돈을 이렇게 많이 벌게 했으면 그 돈을 쓸 시간도 주셨어야지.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그냥 죽어서 난 너무 억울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야야, 내가 너에게 돈 쓸 시간을 주었지만 내가 무시해버린 것 아니냐? 아이고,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언제 저한테 돈 쓸 시간을 언제 주셨습니까? 내가 세 번이나 주었는데 네가 그걸 무시하였느니라. 첫 번째, 너의 머리카락이 흰색으로 변하는, 그런데 늙음이 시작된 줄을 왜 몰랐느냐? 머리카락 힐 때 정신 차렸어야지. 두 번째, 너의 시력이 약해져서 앞이 잘 안 보이, 보이, 잘 보이지 않을 때 죽음이 가까운 줄을 몰랐냐? 세 번째, 너의 체력이 약해져서 죽음이 너의 앞에 서 있는 줄을 몰랐느냐? 아이고 하나님, 말로 알려주셨어야죠. 말로. 나는 신호를 주었는데, 주었어도 돈 때문에 눈이 어두워서 모르고 지낸 너의 잘못이 크지 왜 나를 원망하느냐 라는 그런 예, 글을 읽어봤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다른 거에 막 매료돼서 돈이 됐던 쾌락이 됐던 뭐 어떤 세상 일이 됐던 업무가 됐던 사업이 됐던, 혹시 여러분 죽을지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설 줄도 모르고 그냥 내가 하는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다 마음껏 누리다가 그냥 아이고 실컷 놀았으니까 이제 가자 이렇게 가실 거로 생각하신다면 오산이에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한번 더 들어보세요. 이랜드라고 하는 회사 아시죠? 창업자 박성수 집사님, 지금은 뭐 더 달라졌겠죠. 박성수 집사님 그 당시에 언더우드, 그 다음에 브렌타노, 헌트를 창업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어떻게 출발했냐? 이 박 집사님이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이 있었는데 부모님이 불신자와 결혼을 시키는 거에 결사반대를 한 거예요. 근데 부모님이 강제로 결혼을 시키니까 오빠가 돼가지고 신앙인으로서 이걸 못 보는 거예요. 결혼식장에 안 가버렸어요. 아버지가 부모님 화가 나가지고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오백만 원을 던져주면서 내쫓아버렸어요. 그 내쫓김 받으면서 오백만 원 가지고 나와가지고 신촌 로타리 앞에 두 평짜리 가게를 얻어서 옷장사를 시작합니다. 이 박성수 씨가 개업 예배를 드릴 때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개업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중심으로 가게를 운영하기로 서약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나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 사업을 축복해 주세요. 이 금을 선교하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오백만으로 지금 시작하지만 이 사업이 십 년 후에 천억 되게 해주시고 십 년 후에 천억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선교를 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는 철저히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 뜻대로 사업을 하겠다고 결심하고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냈어요. 그래서 주일을 성수하지 않는 가게는 물건 공급을 중단하니까 하나님이 그런 주일 성수에 대한 이 철저한 신앙, 아주 옹골진 신앙을 보시고 축복을 밀어주시는데 놀라지 마세요. 그가 개업 예배 때 기도한 응답을 주셨는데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구 년 천억이 되었습니다. 이거 실화예요. 구십 년도에 가서 삼천팔백억이 됐어요. 구십일 년도에는 칠천억이 됐어요. 이랜드가 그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면요, 어떤 고에도 살 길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살겠다고 하나님을 놔버리면요, 여러분 그때부터 여러분은 하향세고 망하는 건데 걷잡을 수 없이 한순간에 불면 훅 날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새해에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 뜻이면 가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그냥 아무리 천하 없는 사람이 앞에 나타나도 노 하고 거절할 수 있는 이런 자세로 간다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런 광야의 길을 가게 될 것이고 광야에서 생수를 마시게 되는 그런 흡족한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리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새해 소원을 놓고 기도문 쓰신 거를 놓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생각나는 대로 오늘 말씀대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새해는 정말 살아서 진짜 하나님의 새 일을 축복, 새 일을 경험하고 싶고 새로운 축복을 받고 싶습니다. 우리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졸음 떨쳐버리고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